차렷! 선생님께 인사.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 노래 배우고 율동도 배우고 그 다음에 이야기 책의 제목이 뭐였더라? 나무 그늘을 산 총각이라는 이야기로 인물, 사건, 배경을 찾아봤지요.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뮤지컬의 맨 처음 시작을 알리는 노래를 뭐라고 했더라? 딩동댕 서곡이라고 했지요. 오프닝 음악 서곡을 쓸 우리 노래를 다 같이 한번 불러보고 두 번째는 일어서서 율동 안무를 같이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나무 그늘 시원하고 참 좋아요. 함께 나눌 때 더 행복해져요. 욕심내면 빈손돼요. 기억해요. 나누면 마음도 커져요. 모두 함께 웃어요. 욕심은 멀리 멀리 보내요. 나무 그늘 아래 모여서 나눔의 기쁨을 느껴요.
오, 좋아요. 이제 악보 내려놓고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여기에 있는 준멜이랑 여기 친구들이 의자를 뒤로 밀지 말고 여기에서 그대로 여기 옆에 있는 친구들만 뒤 옆으로 밀어줘서 의자 앞으로 넓게 넓게 한번 자리 확보해서 서보자. 일어서. 자, 좋아요. 나무 어떻게 생겼다고? 나무, 나무 그늘, 바람 시원하고 참 좋아요. 그 다음 함께 다독다독 해줬어. 함께 나누면 더 행복해져요. 욕심쟁이 영감 어떻게 욕심? 욕심내면 빈손 돼요. 기억해요. 나누면 마음도 커져요. 하나, 둘, 셋, 넷. 모두 함께 웃어요.
욕심은 멀리 멀리 보내.
나무 그늘, 나무 그늘 아래 모여서 오른손 내리고 뭐야 가사.
나눔의 기쁨을
늘 느껴요. 자, 나무 그늘에 모여서 나눔의 기쁨을 느껴요.
우리 오늘 6번째 시간이 마지막 시간이야. 이제 오늘 세 번째 마지막 시간. 그때 우리 무대 위에서 공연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해야 돼. 오늘.
여기서요?
여기서 무대에서. 자, 다시 한번 이제 노래 허리선 준비해 봅시다. 오프닝이야. 우리 이렇게 딱 시작하고 이제 시작하는 첫 번째 장면부터 오늘 들어갈 거야. 불러야지. 노래 다 같이 크게 불러요.
나무 그늘 시원하고 참 좋아요. 함께 나눌 땐 더 행복해져요. 욕심내면 빈손돼요. 기억해요. 나누면 마음도 커져요. 모두 함께 웃어요. 욕심은 멀리 멀리 보내요. 나무 그늘에 놓여서 나눔의 기쁨을 느껴요.
와, 자리에 앉아요. 우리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선생님하고 5개의 장면으로 사건을 나누어서 정리해 봤지요. 이제 악보는 내려놓고, 악보는 내려놓고, 우리 이제 앞에 짜잔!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랑 요렇게 우리가 무대를 꾸며봤어요. 그래서 이야기 속에서 장소를 나타내는 배경을 뭐라고 했지? 공간적 배경이라고 했지요. 우리 나무 그늘을 산 총각의 공간적 배경으로 필요한 것은 부잣집 옆 느티나무였어요. 맞습니까? 짜잔! 무대에 올라갔더니 이 마을엔 이런 부잣집이 있고 부잣집 옆에 느티나무가 있다라고 했어. 여기에서 여러 가지 이 이야기의 사건들이 펼쳐지지요. 자, 이제 첫 장면부터 우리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지난 시간에 첫 장면으로 했던 게 느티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고 있는 부자 영감에게 총각이 와서 같이 잠이 드는 장면이 우리 이야기의 첫 장면이어야 되지. 맞습니까? 네. 자, 그러면 첫 번째 장면에 필요한 등장인물이 누구누구가 들어와야 돼? 영감, 부자 영감. 그리고 총각이지요. 우리 친구들 중에 이제 손을 번쩍 들어야 돼. 알았지? 이제 캐스팅 하는 거야. 그런데 모든 장면에 영감하고 총각이 똑같아다 되고 그때그때 장면에 따라 달라져도 상관은 없습니다. 우리 첫 번째 장면부터 만들어 볼 거니까 첫 번째 장면에 부자 영감하고 총각의 역할이 필요한데 누가 부자 영감 한번 해보고 싶다라. 오, 좋아요. 제일 먼저 손 들었기 때문에 우리 나오세요. 세영이. 세영이가 부자 영감. 그 다음에 총각.
그래, 총각. <laughs> 우리 두 번째 장면이 5개나 되니까 또 첫 번째 장면 만들고 다른 사람들이 선생님, 우리 친구들 하는 거 보니까 저는 더 이런 생각을 넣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친구들은 지켜봐 주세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우리. 자, 우리 세훈이랑 세영이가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사건이 느티나무 그늘에서 낮잠을 자고 있지요. 우리 느티나무에서 우리 이 이야기 속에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그늘이라는 단어지. 맞습니까? 왜냐하면 이 느티나무가 만들어 놓은 그늘이 그림자지. 느티나무의 그림자에 따라 이 이야기가 사건이 전개되지요. 그럼 우리 그림자를 어떻게 표현해 볼까? 우선은 그늘, 그림자를 한번 표현해 보자.
요거.
오!
요다가 깔아가지고.
아, 그래, 좋아. 이 천을 그림자라고 해보자. 그럼 우리가 그림자를 처음에는 느티나무의 그림자가 어떻게 있어? 요렇게 있다라고 생각해 볼까? 오, 이렇게 크게? 오, 좋아. 이 그림자가 넓게. 우리 약속이에요. 우리 이렇게 느티나무가 생긴 그늘이 이 회색 천이라고 우리 생각합시다, 여러분. 알았죠? 그러면 이제 저 뒤에 가서 대사 카드를 가져와도 좋아. 일단 부자 영감에게 어울리는 대사가 뭐야? 응, 컬컬 드르랑 드르랑. 그러면 총각한테 어울리는 대사는 이거야. 오, 이렇게 뽑았어요. 그럼 우선은 세영이가 먼저 우리 여기 총각은 아직 자고 있을 때 들어가야 되니까 무대 하수에서 준비하고 있어 보자.
여기요?
그러면 부자 영감님은 어떤 모습으로 자고 있었을까? 한번 표현해 볼까? 세영이 어떻게? 아, 부자 영감 포즈. 어떻게 자고 있을까? 그렇게 자고 있어요? 오, 소리는 무슨 소리를 낼까? 어떻게? 한번 해봐. 쉿. 우리 관객들은 조용히.
아, 조용히 해.
쉿.
<laughs> 안 들려.
어떻게? 아, 이렇게 자고 있을 때 총각이 들어와서 여기서 자기 전에 뭔가 필요하겠지.
네.
총각은 어디에 있다가 여기로 오는 길이었을까?
여기요.
아니, 여긴데 어디? 총각은 지금 어디에서 뭐 하다가 여기를 오게 됐어?
오토에서 여기로.
뭘 하다가 여기 오게 됐어요? 총각님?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집을 가려다가
아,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집에 가려다가. 그러면 시장에서 산 물건이 있어야겠네?
없어요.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그러면 물건을 어디에다가 가방에 이렇게 넣었을까?
여기요.
아, 주머니에 넣었대, 주머니. 그럼 주머니에 손을, 선생님이 이거는 잠깐 들어주고 있을게요. 주머니에 넣고 어떤 마음으로 길을 가고 있어서 피곤해서 가고 있어, 신나게 가고 있어. 어떻게 해야 가다가 잠을 잘 수 있을까?
이렇게 엄청 헥헥거리는 거야.
아, 헥헥거리고 힘들었구나. 아, 힘들었어요. 힘들었다가 들어와서 여기에 첫 번째 대사, 어우, 힘들어. 더워 죽겠네는 여기에서 관객들을 항상 보면서 하는 게 중요하겠다. 그지? 이 대사 우리 얼른 기억해볼까? 아유, 힘들어 죽겠네. 보고 할 거야?
아유, 안 보고.
아, 안 보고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주머니에 손 넣고 헥헥거리고 가다가 한번 어떻게 우선은 연습을 한번 해보자. 시작.
그냥 바로 하면 안 돼요?
바로 해도 돼요. 아니, 근데 일단 서로 약속을 정해야 되니까 지금 한번 해보세요. 시작.
아유, 힘들어. 더워 죽겠네. 여기서 쉬다가 해야지.
오, 박수! 와, 이렇게 첫 번째 장면이 완성이 됐지요. 우리 첫 번째 장면에 기억할 게 이렇게 그림자도 있었고 총각이 가다가 잠이 드는 장면이었어요. 이제 이거는 우리 중간이 이제 첫 시작이었고 그림자 그늘의 두 번째는 어떤 장면이에요? 총각이 느티나무 그늘을 몇 냥에 샀어요? 10냥에 샀어요. 그런데 얘들아, 여기에는 이제 아주 간단하게 쓰여져 있지만 여기엔 여러 가지 사건의 약속을 정해야겠지. 좀 더 구체적인 약속을 정해야겠지. 봐봐. 자, 아까 이렇게 둘이서 잠이 들었는데 일단은 뭐가 있어야 돼? 잠에서 깨야겠지. 그럼 우리 생각해보자. 부자 영감이 먼저 잠에서 깨서 총각을 발견했을까? 아니면 총각이 먼저 일어나서 부자 영감을 발견했을까?
부자 영감이 먼저 일어났으니까 예끼 이놈이라고.
아, 부자 영감이 먼저 일어나서 그럼 일어난 거지. 잠을 자고 있다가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잠을 자고 있어서 드랄라랑 자기가 부자 영감. 근데 일어나서 그러면 어떻게? 잠을 자다가 일어났다라는 표현은 관객들이 눈치챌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표현해야 내가 잠을 자고 있다 일어났다를 표현할 수 있을까? 한번 해볼까? 시작. 오, 참 잘 잤다 할 수도 있고 또 아, 잘 잤다 하고 자다가 일어났다라는 표현을 해줘야겠지. 오, 자, 그런데 그 옆에 누가 있어? 총각이 있어요. 총각을 보고 부자 영감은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
짜증.
짜증나! 어? 네 놈이 왜 여기 있냐? 라고 짜증이 났을 것 같아. 넌 누구냐? 짜증이 났을 것 같아. 뭐라고 했을 것 같은지 다 같이 한번 해볼까? 시작!
예끼!
예끼 너!
자결하거나!
아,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이 또 나와서 한번 해보자. 약속은 이렇게 정할 거야. 첫째, 부자 영감이랑 총각이 잠을 자고 있었는데 잠에서 부자 영감이 먼저 깨어났어요. 그리고 옆에서 자고 있는 총각을 발견했습니다. 이해됐지? 자, 누가 한번 이제 부자 영감. 아, 그럼요. 이제 이따가 보고, 아, 요렇게 표현을 하구나 라는 거야. 여기 부자 영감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근데 총각도 우리 선생님이 하나만 도와주고 싶어. 부자 영감은 저쪽을 보고 자고 있으면 좋겠어. 나무 쪽을 보고.
왜?
그리고 총각은 이쪽 반대를 보고. 서로 그냥 그늘에서 쉬려는 생각이었지. 요렇게 쉿 자고 있었는데 아니야.
저도 세 번째 이거 하면
쉿, 우선 보고 해보자. 그런데 이제 어떻게 됐는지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연극 나와라 뚝딱 외쳐주고 우리 두 친구가 어떻게 이야기를 끌고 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 같이 외쳐봅시다. 하나 둘 셋. 연극 나와라 뚝딱.
아, 잘 잤다. 어, 뭐지? 예끼 이놈 빨리 일어나지 못해? 감히 내 나무 그늘에서 잠을 자다니. 이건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심으신 나무인데 감히 내 나무 그늘에서 잠을 자?
어디로
뭐 나무 그늘 가지고 그러십니까? 여기서 자다 피곤하면 잘 수도 있고 자다가 에이 그 뭐냐 쉬다 갈 수도 있는 거지.
우와, 박수! 오, 진짜 진짜 잘했어. 할 말이 없어졌어. 다음 근데 우리 두 친구도 너무 잘했어요. 근데 쉬었다 가려면 쉬었다 갈 수도 있는 거지 라고 이야기했어.
또 보고 싶은데 계속 어디요?
그랬더니 아까 여기 우리 세영이 부자 영감은 할 말이 없어져 버렸대. 근데 뭐라고 말했길래 총각이 그럼 줬어. 내가 이 그늘을 열량에 사겠어 라고 말했을까? 뭐라고 말해서서 총각은 이 부자 영감에게 골탕을 먹여주고 싶었을까? 뭐라고 말했기 때문에.
이 나무는 내 거야.
이 나무는 내 거야! 맞아. 또 그래도 이 나무는 내 거야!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심으신.
그건 말했잖아. 이 나무, 그래도 이 나무는 내 거고 이 나무가 내 거니까 이 그늘도 내 거야 라고 말하면 되겠다.
이 할아버지의 손자의 한마디 더.
그지?
이 나무는 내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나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나무의 그늘도 내 거겠지.
좋소. 그럼 내가 이 나무 그늘을 열량에 사겠소.
그래, 그렇게 하지.
저 자식 바보구만. 주쇼!
내가 이제 값을 치렀으니 나무 그늘에서 나가요.
나가. 그래, 그렇고 말고. 나.
박수! 우리 영감님은 나무 그늘에서 나가시오 라고 하니까 어디로 나가면 될까? 자기 집으로? 히히히히, 나무 그늘을 돈 주고 사는 녀석도 있네 하고 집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다. 그지? 우리 여기까지 약속 정했습니다. 우리 영희에게도 박수. 자, 우리 그럼 몇 번째 장면까지 벌써 완성됐어? 두 번째 장면까지 완성됐지. 우리 첫 번째, 다시 해볼 거야. 근데 선생님 또 약속합니다. 방금 우리 하정이가 한 거, 영희가 한 거, 아까 우리 세영이가 한 거, 세훈이가 한 것처럼 우리 또 진지하게 우리의 표현을 누가 눈치챌 수 있게? 관객이 눈치챌 수 있게 합시다. 자, 연극에서 제일 중요한 거, 빠밤. 무대 위에서 나만 웃기고 재밌어. 근데 관객은 그냥 쟤네가 웃기고 재밌는 건 알겠는데 뭘 표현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럼 이거는 연극으로 표현을 잘한 걸까 못한 걸까? 맞아요. 제일 중요한 거에서 연극은 배우가 뭘 표현해야 할지를 관객이 알아차릴 수 있게 표현해줘야 돼.
그럼 그림으로 알려주고 연기를 하면.
근데 연극은 그림이 아니라 알려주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말투, 표정, 몸짓으로 표현하는 게 연극이니까. 그지? 다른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표정과 몸짓과 말투로 표현해줘야 돼. 이해됐지요? 우리 맨 처음 생각납니까? 드르렁드르렁 자고 있다가 영감이 열량 받고 집으로 간 데까지 한번 이어서 해봅시다. 자, 이미 부자 영감은 자고 있습니다. 거기서 드르렁드르렁 자고 있는 거 처음부터. 주머니에서 뭐 사갖고 가다가 피곤해서 아이 더워 여기서 좀 쉬어가야겠네 부탄데 선생님도 여기서 짜잔 내려가갖고 이제 해봅시다. 하나 둘 셋 하면 연극 나와라 뚝딱 외쳐줍니다. 하나 둘 셋 연극 나와라 뚝딱.
이건 잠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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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데 여기 계셔요. 예? 얼른 나가셔요. 여기 내 그늘이에요.
뭔 소리예요? 여기가 누가 주인이 있어요, 여기.
요 주인, 내가 주인이지. 이거는 우리 할아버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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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가 심으신 나무라고.
그러니까
나가. 응?
아, 그럼 제가 이 나무 그늘을 열랑에 사겠어.
그래? 저 멍청이가 다 있어. 내가 얘 이게 좀 비싼데 특별히 열량에 사겠. 네, 열량. 그래 고맙네.
박수!
오.
와, 진짜 잘했다. 두 친구 진짜 잘했어요. 자, 우리
아까 앞에 사람들의 그 아이디어가 다 두 사람한테 응축된 것 같아요.
맞아. 그래서 이제 우리 세 번째 장면 한번 읽어보고 잠깐 쉴 거야. 세 번째는 이제 무슨 장면 만들어야 돼? 그늘을 따라 시작.
그늘을 따라 시도 때도 없이 부자 영감의 집으로 들어오는 총각.
오, 그늘을 따라 시도 때도 없이 부자 영감 집으로 들어온대. 그럼 우리 그림자 그늘이 부자 영감 집으로 자꾸 움직인다는 것도 보여주면 재밌겠다. 그래야 관객들이 이해하기 쉬울 거 아니야. 왜냐면 진짜로 여기는 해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림자가 생긴 것도 아니니까. 그래서 누군가가 여기에 있는 그림자를 어떻게 해줘? 시간을 따르는 거에 맞춰서 집안 쪽으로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림자를 이렇게 옮겨주고 나가면 관객들이 어? 저기에 있었던 그늘, 그림자가 부자의 집으로 옮겨갔구나 라는 것도 뭐 할 수 있겠어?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 여기 장면부터 잠깐 쉬었다가 두 번째 시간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10분간 휴식. 어떤 거를?